여러분, 최근 국내에서 허위 폭발물 테러 협박이 무려 사십칠 건이나 발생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경찰청이 지난 십팔 일 기자간담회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 이달 들어 연이어 발생하고 있는 허위 폭발물 신고 중 일본 변호사를 사칭한 사건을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피해자를 검거했다고 합니다. 특히 광복절인 지난 십오 일에는 주미 한국대사관에 십오 시 삼십사 분에 한국 도시지역 대중교통에 고성능 폭탄을 터뜨리겠다는 일본 변호사를 사칭한 협박 메일이 접수됐다고 합니다. 같은 날 유튜브 라이브 방송 채팅창에 구 안동역 광장 폭발물 협박을 올린 고등학생도 서울 동대문구에서 붙잡혔습니다. 지난 십 일 서울 송파구 올림픽공원 폭발물 테러 협박과 지난 팔 일 서울 지역 학교 황산 테러 협박 역시 일본 변호사를 사칭한 사건들이었는데요. 다행히 모든 사건들에서 실제 테러 정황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현재 일본 변호사 사칭 사건들을 서울청 사이버 수사대에 병합해 집중 수사하고 있지만 해외에서 발생한 사건이다 보니 수사에 필요한 자료를 신속하게 받지 못하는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청은 공중협박죄 등을 적용해 집중 수사하고 엄정 대응하겠다며 허위 폭발물 협박 등 거짓 신고 재발 방지를 위한 대책을 논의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이야기들을 전해드릴 테니 구독하고 기다려주세요.